계획을 수립하고 또 그에 따른 설계나 도면이 나오면 더 확실한 공사비가 나오겠지만 이 시간에 알려드리는 정도로 계산을 해보신다라고 하면 누구나 다 건축비를 예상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로하스홈 팀장입니다. 오늘은 건축을 준비 중이신 예비 건축주분들께서 전원주택을 5년 후에 지어야 되겠지 하는 생각에서 제일 중요한 게 건축비이지 않습니까? 건축비를 꼭 시공사의 영업 매니저들을 통하지 않더라도 쉽게 대략적인 견적, 그 총공사비를 러프하게 예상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트렌드를 보면 30평대의 목조주택을 많이들 선호하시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30평 곱하기 660만 원을 곱하시면 그게 부가세 포함 금액의 총공사비가 됩니다. 그 정도로 계산하셔서 내가 35평으로 하겠다, 30평으로 하겠다가 결정을 하시면 단층으로 할 경우에는 660으로 곱하시면 되고요. 복층으로 할 경우에는 680을 곱하시면 어바웃 총공사비를 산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 계산 방식은 초록색 사이트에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건축 관련되는 전문 서적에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 회사가 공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역으로 30평 정도의 공사비를 평형대로 나누었을 경우에 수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기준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어떤 기준이라고 하는 것들은 30평대를 시공하기 위해서 준비 중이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하는 순수 건축 이외에 옵션이 뭐 데크나 오픈 천장이나 뭐 베란다나 이런 것들을 일반적인 형태로 넣는다라는 걸 가정했을 때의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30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데크는 10평을 넣고 오픈 천정은 1.5층 오픈 천정을 하고 포치는 한 2평 정도 넣고 설계비, 내진 설계비, 건축 인허가비 등을 포함해서 부가세를 곱하면 그게 그 금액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산출해 보시면 1억 9,800만 원이 되죠. 그러면 인테리어 수준은 일반적으로 많이들 계획하시는 중상급 정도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거의 맞으실 겁니다. 물론 이제 회사들마다 단가들이 조금 상이하기도 하고 하지만 대체적으로 평균치가 그런 정도다라는 것들을 감안하시고, 또 한 가지는 내가 5년 후에 건축을 앞두고 계신데 이 단가가 동일하게 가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놓고 봤을 때 그 비용으로 산출이 된다 하는 것들을 감안하셔서 건축 계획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예산을 수립하는 측면에서도 아주 명쾌하게 계획하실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